자, 1회차부터 4회차까지 했던 내용들에 대해서 기본적인 빈출 OX 문제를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OX 문제는 여러분들이 공부 방향을 잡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아, 이런 것들이 나왔구나라고, 이런 식의 표현들로 나왔구나라고 어떻게 나오는지 그 표현 같은 것들을 익숙해지기 위해서 보시는 거예요. 자, 첫째, 1회차부터 4회차까지 뭐 했죠? 권리 변동했죠? 권리의 취득 변경 소멸. 그 다음에 권리 변동의 원인이라고 법률행위라는 걸 했죠. 법률행위의 종류를 봤고요. 법률행위의 유효요건이라는 걸 봤죠. 성립요건, 유효요건을 봤는데요. 그 유효요건 중에서 목적요건을 봤죠. 확정성, 가능성, 적법성, 사회적 타당성. 그리고 마지막에 법률행위의 해석이라는 걸 봤죠. 그런 것들에 관해서 어떤 지문들이 출제가 됐는가를 확인해 보는 겁니다. 자, 1번. 권리의 취득과 관련해서 원시 취득과 승계 취득을 구별해야 되는데요. 경매법원을 통해서 내가 물건을 낙찰받아서 그 물건에 관한 권리를 취득했다. 이게 원시 취득이냐 승계 취득이냐? 우리 대법원은 승계 취득으로 봅니다. 원시 취득이 아니라. 두 번째, 상속이라고 돼 있죠. 자, 상속은 권리를 승계 취득하는 거죠. 포괄승계죠. 승계 취득 중에서 포괄승계죠. 포괄승계인데 가운데 뭐가 있었죠? 이전적 승계죠. 승계 취득은 이전적 승계와 설정적 승계가 있었는데 이전적 승계에 특정 승계와 포괄승계가 있었잖아요. 그 포괄승계 중에 하나가 상속이잖아. 그러니까 상속은 설정적 승계가 아니라 이전적 승계가 되죠. 설정적 승계가 아니라. 반면에 저당을 잡았다라고 되는데 저당을 잡았다라는 건 저당권이라는 걸 취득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저당권은 민법상 제한물권이 됩니다. 제한물권의 취득은 설정적 승계 취득이었죠. 그러니까 2번, 3번, 2번은 이전적 승계고요. 3번은 설정적 승계라고 해야 되죠. 자, 4번은 권리의 변경 중에서 내용의 변경과 작용의 변경으로 구별한 게 있었고요. 내용의 변경 중에서 질적 변경이 있었어요. 그 내용의 변경 중 질적 변경과 작용의 변경을 구별하자 그랬는데 작용의 변경은 효력의 변경이라고 했고요. 제가 예를 하나 들었죠. 2번 저당권이 1번으로 순위가 올라가는 거. 이게 뭐였어요? 작용의 변경이었죠. 그 틀렸죠. 내용상 변경이 아니라 작용의 변경이다. 이렇게 되겠죠. 자, 5번은 법률의 종류를 물어보는데요. 법률의 종류 중에서 단독행위하고 계약을 먼저 구별할 수 있어야 되죠.
단독행위는 일방적인 거고 계약은 합의하는 거죠. 여기서 매매 예약이라든가 합의 해제 같은 것들은 계약입니다. 단독행위라 계약입니다. 5번 틀렸죠? 자, 6번. 법률행위는 성립요건을 갖추고 유효요건을 갖춰야 효력이 생기죠. 그러니까 법률행위가 효력요건을 갖추지 않으면 원칙적으로 그 법률행위는 무효죠. 즉 당사자가 의도한 법률요건은 발생하지 않는다라고 해야 됩니다. 효력요건을 갖춰야 효과가 발생하죠. 자, 7번. 법률의 목적의 실현 가능성과 관련해서 행위 당시 불가능한 원시적 불능은 무효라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후발적 불능은 무효가 아니라 그랬죠. 자, 7번을 보면 계약을 체결한 후 건물이 전소가 됐습니다. 계약을 체결한 후에 전소가 됐으니까 후발적 불능이죠. 자, 후발적 불능은 무효가 아니죠. 유효라 그랬죠. 아니, 틀렸죠. 8번은 법률의 목적의 적법성과 관련해서 강행규정 중에 단속규정을 위반하면 처벌이 될 뿐 무효가 아니라 그랬죠. 그리고 그 단속규정에 해당되는 거 세 가지를 기억해 달라고 그랬어요. 미등기 전매 금지 규정, 분양권 전매 제한 규정, 자기거래 금지 규정, 직접거래 금지 규정. 세 가지. 그런데 중간생략등기 금지 규정이라고 돼 있죠. 이거는 효력 규정이 아니라 뭐다? 단속 규정이죠. 옳은 지문이죠. 효력 규정이 아니다. 단속 규정이다. 옳은 지문이 됩니다. 9번. 동기가 사회질서에 반하는 것을 동기의 불법이라 했고, 동기의 불법은 원칙적으로 유효지만 예외. 동기의 불법이 예외적으로 무효가 되는 경우가 두 가지가 있었죠. 하나는 동기가 상대방한테 표시가 된 경우가 있고요. 또 하나는 상대방이 알게 된 경우가 있었죠. 그게 9번이죠. 상대방에게 표시된 동기가 불법하다면 반사회적 행위라 할 수 있다라고 해야 되죠. 그냥 요 앞에 요 말이 없이 동기가 사회질서에 반하는 경우, 그럼 옳은 지문이에요. 동기가 사회질서에 반하는 경우는 원칙적으로 반사회질서라고 할 수가 없어요. 여기까지만 하면 옳은 지문이에요. 그런데 앞에 표시된 이게 들어가게 되면 이때는 반사회질서가 된다 말이죠. 그러니까 틀린 지문이 됩니다. 자, 10번 불공정한 행위가 성립하려면 피해자는 궁박, 경솔 또는 무경험해야 되죠. 불공정한 행위가 성립하기 위한 요건이 세 가지죠. 급부와 반대급부의 현저한 불균형, 피해자 궁박, 경솔 또는 무경험, 폭리자의 폭리의사. 그 중에 궁박은 정신적 궁박을 포함한다 그랬죠. 그러니까 10번 옳은 지문이 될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1주차부터 1회부터 4회까지 했던 1주차 기본과정 OX가 어떤 것인지를 확인해 봤습니다. 해설도 있으니까 해설을 통해서 다시 한번 어디가 틀렸는지 정확하게 숙지를 좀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 OX는요, 말 그대로 내가 어디를 공부했고 어떻게 나온지 체크하는 용도지, 이거 틀렸다 해서 좌절하고 그러시면 안 됩니다. 기본 강의 처음 시작할 때 적어도 세 번 정도는 돌려야 책이 읽히고 문제를 풀 수 있는 기본 실력을 갖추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까지는 문제 OX가 됐든 뭘 했든 풀었다 해서 틀렸다 해서 좌절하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네. 자, 법률의 목적 요건까지 살펴보셨고요. 다음 시간에 의사표시 요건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